진짜 내란 세력이 화제라는디.
윤석열, 김건희가 갑자기 어느 날 하늘에서 뚝 떨어지진 않았거든요.
음.
정치 세력을 포함해서 이 세력들이 힘을 모아서 만들어낸 게, 기득권 지키려고 만들어낸 게 윤석열이고, 윤석열은 거기에 더 나가서 어, 선거를 통해서 기득권을 유지하기 어렵다고 판단하니까 계엄을 하고서 그냥 다 판을 뒤집어 버린 거예요. 그런 의미에서 비상계엄은 윤석열 입장에서는 필연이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.
음, 음.
지금 그 기득권 수구 세력의 가장 선두에 있고 가장 강력한 카르텔을 형성하는 집단이 바로 법조예요. 법조.
음.
검찰과 법원. 누구 하나 개인으로 특정하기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 공감대가 뿌리 깊게 형성돼 있죠. 그래서 언제든지 검찰이 먼저 치고 나올 것이고, 검찰이 치고 나와서 어, 정부가 흔들리거나 민주당이 흔들리거나 하면 법원이 새롭게 치고 나올 거다.
음.
법원이 치고 나온 건 간단합니다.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재판을 재개할 수 있다. 요 한마디만 하면.
보수 언- 보수 언론이 또 펌프질 할 테고.
그럼요. 이게, 이게 잘 맞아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 기득권 세력들, 소위 말하는 수구 세력들이 계속 준동하고, 윤석열은 빙산의 일각에서 그 뚜껑만 딱 지금 걷어낸 거지, 내란 세력에 진짜 내란 세력의 뿌리는 남아있거든요.
그렇습니다. 예. 예.
그럼 이 내란 세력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반격하고 다시 힘을 키워나가는 이 현상을 우리 개혁 세력들이, 그리고 내란을 진압했던 이 세력들이 빠르게 진압을 해줘야 됩니다.
음.
그게 특검을 그래서 저희가 유월 달에 세 개를 동시에 출범시켰던 게 그런 이유였고, 그 이후에 내란 전담 재판부를 신속하게 만들어서 이 구조를 만들어서 너희들 이제 더 이상 준동하지 마.
아. 아.
이미 국민들은 너희를 심판했어 라고 선명하게 보여줬어야 되는데 이 타이밍이 좀 늦어진 거죠.
김용민의원 응원하신다면 좋아요 좀 눌러봐요.